구름이 잔뜩 낀 오늘 날씨, 하지만 경기는 계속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 이천십칠 년 시즌 신인왕을 수상하였는데요. 야구 센스와 타격 감각을 그대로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것 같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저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타석에 서교수, 서건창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이백 안타 서교수 서건창 선수가 등장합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오엑스, 오엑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스윙이 저래서는 이 공을 맞힐 수가 없는 거거든요.
타석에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에이, 저
파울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최고의 수비 실력을 뽐냈던 야구 천재입니다.
멈춰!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좌익수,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힘들게 하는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빅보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키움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 사 년 연속 홈런왕을 기록했을 정도로 타고난 힘을 가지고 있고 메이저리그도 진출했었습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에이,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힐 수가 없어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파울인데요. 스트라이크 아웃.
이거, 이런. 이거, 이거, 이거 아닌데요. 오늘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이 선수.
파울인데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수 슈퍼 아웃입니다. 아웃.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냈습니다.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 아웃입니다. 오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와 정교함을 갖춘 최고의 좌타자. 최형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타구 방향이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했기 때문에 좋은 타구가 나왔네요.
중견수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 아까운 수비죠.
전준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호타준조, 최고의 번트머신 전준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 참 대단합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감독 이 순간에 대타를 기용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투수 꽤 괜찮은 선수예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투수 결국 해고됐어요.
헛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